우리의 삶은 매 순간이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는데요. 이러한 의사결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? 최적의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정보 수집, 대안 비교, 리스크 평가, 결과 예측 등의 단계가 필요합니다. 올바른 의사결정은 개인과 조직의 성공에 매우 중요하죠. 이제는 우리의 삶에 깊숙이 들어온 사 차 산업혁명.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어떤 의사결정론적 사고를 해야 할까요? 본 강좌를 통해 의사결정론의 이론적 배경이 되는 디지털 경제에 대해 이해하고 의사결정을 위한 유비쿼터스 컴퓨팅 및 스마트폰과 양자 컴퓨터, 인공지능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부 학습 내용을 살펴보면 일 주차에서는 먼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고 이 주차부터 육 주차까지는 의사결정의 개념과 중요성, 배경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주차부터는 의사결정을 위한 유비쿼터스 컴퓨팅과 스마트폰, 양자 컴퓨터, 인공지능 등의 개념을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삶의 지혜를 위한 의사결정은 어떻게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러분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지혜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다 함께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?